연금저축은 연금저축 신탁, 연금저축보험, 연금저축펀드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 연금저축 신탁은 현재 가입이 중단되어서 더 이상 이용할 수 없으니 제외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연금저축보험과 연금저축펀드 둘 중에 하나입니다. 금융감독원의 자료에 따르면 연금저축보험이 109.7조 원으로 전체 연금저축 적립금의 71.9%를 차지하고 연금저축펀드는 18.9조 원으로 12.4%, 연금저축신탁은 17.5조 원으로 11% 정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이 연금저축보험에 가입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연금저축보험에 가입하는 것이 좋을까요? 연금저축보험은 연금저축을 보험 형태로 납입하는 것입니다. 가입은 보험사에서 가능하죠. 원금 보장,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연금저축보험은 사업비가 높고 수익률은 낮은 점이 단점으로 지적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의 평균 수익률은 4.18%인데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의 수익률은 각각 1.77, 1.65%로 나타납니다. 연금저축펀드의 수익률이 가장 높고 생명보험, 신탁, 손해보험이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의 구조는 납입금액에서 5에서 10% 정도 사업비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을 금리에 맞추어주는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높였지만 여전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서 적용받을 수 있는 금리는 높아도 2% 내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험사도 가만히 있으면 돈이 생겨나지 않기 때문에 이 수익을 위해서 펀드 등에 투자를 하게 되죠. 결과적으로는 내가 직접 투자하는 것과 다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연금저축보험을 운용하는 쪽의 입장은 안정적인 노후 준비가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할지 모르겠습니다. 또 10년을 납입했는데 수익률이 2% 정도라면 만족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물가 상승률 등을 감안한다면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인터넷으로 가입하는 연금저축보험은 일반 다이렉트 보험처럼 운용비를 낮추고 수익률을 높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굳이 연금저축보험에 가입하실 거라면 인터넷으로 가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납입기간을 놓치거나 부득이한 사정이 생겨 2개월 이상 납입하지 못하는 경우는 해지 사유에 해당하여 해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연금저축펀드는 어떨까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의 평균 수익률은 4.18%인데 이 중에 연금저축펀드의 수익률이 17.25%로 가장 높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그야말로 주식 투자를 통해 수익률을 높일 수 있는 유일한 연금저축이라고 볼 수 있죠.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수익률이 더 높을 수 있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보험과 달리 자유롭게 납입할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은 2회 이상 미납 시에 해지 사유가 될 수 있지만 연금저축펀드는 내가 여력이 생길 때 납입하면 됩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원금보장, 예금자 보호가 불가능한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연금저축보험은 반대로 이 두 가지가 모두 가능하죠. 연간 납입 가능 금액은 1,800만 원이지만 세액공제는 400만 원까지만 가능합니다. 세액공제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소득 5,500만 원 이하의 경우 16.5%를 공제해서 최대 66만 원, 연소득 5,500만 원을 초과할 경우 13.2% 공제로 최대 52만 8천 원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죠. 연금저축에 가입하고 수령하기 위해서는 가입기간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최소 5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금융감독원에서 운영하는 통합연금 포털에서는 회사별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 제 이야기를 듣고 연금저축보험에서 연금저축펀드로 이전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죠. 기존에 연금저축보험이 있으신 분들은 절대 해지하지 마시고 새로 연금저축펀드를 증권사에서 가입하신 뒤에 이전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는 가입이 되어 있던 곳과 가입할 곳 두 군데 모두 신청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지금은 가입할 곳에서 모든 이전 업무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연금저축보험과 펀드를 비교해보면서 구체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미래는 남이 준비해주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들의 몫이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